안녕하세요, 한 대표입니다. 지금부터 인텔 내장 그래픽으로 피파 온라인 4를 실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피파가요, 특수한 설정을 하지 않고 바로 실행을 하면 게임이 시작되자마자 윈도우 화면으로 튕겨요. 그러면서 게임이 멈춥니다. 게임을 실행하시기 전에 특수한 설정을 하나 해줘야 되는데요. 어렵지 않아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십니다. 일단은 탐색기를 여세요. 탐색기 여신 다음에 내 PC에 로컬 디스크 C에 여러분들이 피파를 그냥 넥스트만 눌러서 설치하셨다면 넥슨이라는 폴더가 있을 거예요. 클릭하시고 여기에 피파가 있습니다. 피파온라인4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좀 창을 키울게요. 여기에 아이콘 3개가 나란히 있는데요. 제일 용량이 큰 거 27이라고 써있죠. 얘가 제일 용량이 크죠. 이 아이콘을 우측 버튼 누르시고 속성을 누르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호환성 탭이 있습니다. 누르세요. 그럼 여러분들은 아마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를 여기 체크박스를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 윈도우 7로 바꾸세요. 그 다음 적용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고 닫으신 다음에 바탕화면에 피파 아이콘을 두 번 클릭해서 게임을 실행하시면 피파가 안 튕기고 게임을 원활히 즐기실 수 있으십니다. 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